있잖아.
틱톡에 들어, 틱톡에 들어간다. 여기 검색창을 누른다. 사용자 뮤직 검색을 누른다. 사용자 검색을 누른다. 임수연이라고 친다. 넘겨, 넘기다 보면 천천히 넘긴다. 넘기면 이게 나온다. 팔로우 육, 사용자 이름 이 일 십 이 일 칠 팔 구 삼 오 삼 칠 구. 안녕하세요. 저는 열두 살 임수연이에요. 이걸 들어간다. 그럼 내 영상이 나온다. 됐죠? 자, 여기서 그럼 안녕.